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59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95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내 기도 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주의 원을 나타나기 위하여 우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생각과 심령 가운데 주님의 크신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귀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주님의 일을 하실 때 선한 사역자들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이러한 신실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목적 그리고 좋은 방법을 계획하였더라도 그 일을 진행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선하고 신실하지 못하면 원래 목적했던 좋은 그런 결과물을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교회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교회 사역을 은혜 가운데 이끌어가기 위해서 신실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사람들에게서 인정받는 그런 신실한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의 여러 사역들 하나하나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런 신뢰 바탕 위에서 모든 사람들이 더욱더 주의 일에 힘쓰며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러한 사도 바울과 디도 또 무명의 한 사역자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사역자로 또 주님의 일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귀한 동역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결단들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거액의 연보를 가지고 힘들고 연약한 교회를 돕기 위해 여러 가지 fundraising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제일 주요한 역할을 감당할 사람으로 디도를 세웠습니다. 사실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참 사람들에게 민감한 것입니다. 예전에도 그렇고 현재에는 더욱더 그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정의 문제에 있어서는 정말 그 어느 누구보다도 신실한 사람이 세워져야 합니다. 교회 재정에 있어서 신실하지 못한 사람이 세워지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큰 여러 가지 교회 공동체에 해를 끼칠 수 있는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이 물질을 다루게 되면 그 하는 그 자리가 아무래도 조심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그 원래 순수한 마음, 하나님 앞에 순전한 마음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을 팔아넘긴 제자가 가룟 유다인데 공교롭게도 이 가룟 유다가 바로 그 재정을 맡고 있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신실한 사람에게 맡기신 그런 귀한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 주신 은혜로 감당하지 못하면 오히려 그 맡은 일이 큰 걸림돌이 되어서 본인도 그러하고 또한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좋지 못한 그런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이 교회를 위해, 여러 교회를 위해서 fundraising을 하고 돕는 이 일에 디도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으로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디도뿐만 아니라 오늘 무명의 한 동역자를 통해서 그 두 사람이 이 일을 얼마나 성실하게 잘 감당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런 여러 가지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오늘 그 영적 원리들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먼저 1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오늘 이 디도가 신실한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 쓰임을 받았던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마음, 그리고 사도 바울이 여러 교회를 향하는 그 마음, 그 간절함을 이 디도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동역이라고 하는 것은 일을 같이 하는 그런 개념일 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같은 마음 그리고 같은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사실 아이디어 차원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지만 동일한 마음을 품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교회 한 교회 한 교회를 귀하게 여겼고 그리고 교회 그 지체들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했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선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의 마음은 마치 물가에 내놓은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의 심정으로 그 세운 교회의 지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그 간절한 마음을 이 디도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디도가 그 일을 감당할 때 사도 바울을 대신해서 하는 것이기에 디도의 말, 디도의 태도, 그리고 디도 안에서 보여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어떻게 그 고린도 교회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신실한 동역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많이 세워질 때 하나님 일은 더욱더 아름다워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사도 바울이 중요한 하나의 사역의 지혜 모습을 알려주고 있는데, 특별히 거액의 연보를 사람들에게서 헌금한 것을 가지고 올 때 혼자만 보낸 것이 아니라 오늘 무명의 또 다른 동역자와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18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이 사람은 그러면 어떤 사람이었는가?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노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다. 칭찬을 받는데 세상의 지위나 어떤 세상의 명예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받고 칭찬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복음으로서 칭찬을 받는 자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주의 말씀 앞에서 신앙의 모습에 있어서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그러한 신앙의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주요한 일들에 있어서 귀한 동역자로 세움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왜 이 일을 지금 디도와 또 무명의 동역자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세웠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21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내가 선한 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한 목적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선한 목적은 생각하는 것 같은데 하는 방법을 보면 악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인간적인 그러한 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원래 선한 목적을 갖고 있었나라고 하는 그러한 의구심을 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 선한 일, 여러 교회들을 위해서 고린도 교회가 헌금하고 그리고 그 귀한 헌금을 가져와서 다른 교회에 나누고 하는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늘 선한 목적을 위해서 선하게 늘 조심하며 유의하며 그 일을 감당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동역자로 어떤 일, 어떤 사람들을 세울 때 늘 우리 안에 가져야 될 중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때 늘 조심하는 마음, 마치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그런 늘 하나님 앞에서의 두려운 마음으로 선한 일에조차도 조심하여 하나하나 신중하게 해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 그러합니까? 사실은 선한 일을 하는 거기에 바로 시험이나 유혹이 생길 수 있고, 바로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그 일에 우리의 원수마귀 사탄이 거기에 교묘하게 작용하여 오히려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끊임없이 획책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사람들의 모습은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선한 마음을 따라서 신중하고 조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런 모습이 없으면 언제나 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교회에 있어서 여러 주요한 일들을 맡은 사람들이 가져야 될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신중하지 못한 말, 그리고 신중하지 못한 그러한 여러 가지 행동들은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 전체의 마음을 오해하게 만들고, 사람들이 또 그로 인해서 주의 선한 일에 동참할 수 없도록 마음의 벽을 쌓아버리는 그런 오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한 마음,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선한 마음으로 삶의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으로서 칭찬을 받는 삶의 증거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함에 있어서 현재나 미래에서나 늘 신중하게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선한 사역자들일까? 우리의 각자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그래, 내가 너는 믿는다, 내가 너는 신뢰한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중심과 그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고백만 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서 복된 인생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으로 사도 바울은 이 디도를 향해서 어떠한 칭찬과 또한 동시에 어떠한 신뢰의 고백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 23절 말씀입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이 디도를 생각하면 마음이 기뻤습니다. 나의 동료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동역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은 사도 바울과 디도 두 사람의 신뢰관계에서 두 사람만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 사람의 사역의 일은 우리 그 다음 23절 말씀을 보십시다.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여러 교회의 사자들, 대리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을 만한 사람이요 또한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런 칭찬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참으로 중요한 여러 가지 주께서 맡기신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과 디도와 오늘 또 나오는 무명의 그 동역자들이 함께 이루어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고 사람에게서 인정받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모든 일에 함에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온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또 그리고 이제 앞으로 9월 달에 시작하게 될 우리 구역의 구역장들이나 또한 그 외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일에 헌신하며 충성하는 그 자리 자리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사실 그런 것들이 아우러지고 모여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우리 한 분들에게 특별히 이 주은혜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이런 선한 마음을, 그리고 선한 목적을 향해, 그리고 선한 삶의 증거들을 가질 수고 보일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축복하시고 또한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가는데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 기도 부탁드릴 것은 오늘부터 우리 교육부 수련회가 1박 2일로 진행됩니다. 오전에 아이들 9시에 교회에서 모여서 이제 횡성 이 그레이스 리버 하우스에 가서 거기서 아이들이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진행하게 됩니다. 가고 오는 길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아이들이 함께 즐겁고 행복하고 또 평생에 기억될 만한 그런 소중한 추억 시간뿐만 아니라 또 저녁에 있는 집회 시간을 통해 아이들이 또한 주님을 깊게 경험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고 함께 기도의 자리에 성령의 임재를 깊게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거기에서 수고하시는 또 여러 권사님들이 있습니다. 또 그분들의 헌신과 수고, 그것을 통해서 잘 모든 것들을 정말 감당하고 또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또 함께 수고하시는 분들에게도 또 여러 가지 형편상 가지 못하는 분들에게도 함께 기도함으로 동참하여 우리의 모든 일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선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함께 동역하는 디도를 향해 또 무명의 한 동역자를 향해 신실한 마음으로 인정하며 칭찬하며 이 두 사람의 연합함으로 주님의 선한 사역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져 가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선한 사역을 위해 쓰임받는 주님의 인정받는 거룩한 동역자임을, 공역자가 되기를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의 마음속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한 선한 마음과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 지체들에게 삶의 모습을 통해 인정받고 때로 우리의 인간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능히 뛰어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온 성도들이 연합하여 주의 선한 일에 동참하여 우리 공동체가 날마다 하나님의 선한 아름다운 사역의 열매를 맺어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한 분 한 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되 우리 공동체가 정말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한 영혼을 주님 앞에 인도하며 전도하며 또한 우리 가족 가운데도 우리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 가운데도 주 앞에 함께 나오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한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 권면하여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이 정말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선한 동역자로 사역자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그 맡은 자리에서 충성하며 헌신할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귀한 한 분 한 분들로 세워 주옵소서. 주님, 오늘 교육부 수련회가 1박 2일로 진행됩니다. 가고 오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프로그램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셔서 아이들에게는 큰 기쁨과 행복과 기쁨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여러 가지 집회와 여러 가지 삶에 그리고 신앙적으로 함께 교제할 때 그들 안에 살아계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일평생 이 시간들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우리 자녀들의 마음속에 새겨져 주님의 자녀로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고하는 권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의 여러 지체들이 이 교육부 수련을 위해서 기도하며 중보하며 함께 마음을 모으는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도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사역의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심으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몸이 연약한 자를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연약한 부위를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치유의 강선을 비춰주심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 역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모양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의 자리들이 오히려 삶을 후퇴시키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믿음 안에 전진시킴으로 우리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간증을 하는 귀한 사람들로 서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